임상 경력이 중요한지 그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답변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
경력이 중요하죠. 왜냐면 저희가 100% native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부족한 영어 실력만큼 경력으로 어쨌든 커버를 해야 된다는 느낌이 있어요. 일을 하다 보면은.
일단 뭐 연차 수도 솔직히 제 생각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보고, 미국에 있는 병원마다 한국에서도 이만큼 일했네 라고 쳐주면서 시급을 쳐주는 데가 있긴 있고요. 없는 데도 분명히 있습니다.
근데 저희가 생각하기에 제일 중요한 거는 어느 병원 뭐 몇 년 차 이거보다 자기가 원하는 부서가 있으면 그 부서에서 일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너 해보고 모르면 물어봐가 약간 preceptor의 그런 역할이어가지고 그러기 위해서 경력으로 승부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여기 미국 애들이 미국에 졸업생들 많은데 굳이 한국에서 비자까지 대주면서 애들 와야 돼? 영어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당연히 원어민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얘네를 뽑아야 돼? 라고 했을 때 그래도 뽑아야 돼 라고 말할 수 있기 위해서는 얘가 그래도 한국에서 이만큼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얘네들 new grad보단 잘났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어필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약간 경력이 더 중요한 것 같고요.